처음엔 적당히 약을 발라놓고 빗질만 해놨다가 한 7분, 10분 정도 지나면 모발이 숨이 죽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제 정확하게 눌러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즘 커트하면서 남성분들 억새머리들 투블럭으로 짧게 자르는 것보다 역다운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약이 다운펌 약들은 너무 강해요. 그래서 피부염이 일어나기도 하고, 저희들 건강모에다가 END를 믹스해서 다운펌을 진행 중이에요. 다운펌도 기계를 이용해서 다운하는 게 있고 아예 피부에 붙여서 두피에 붙여서 작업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지금 완전히 붙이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 몇 가지만 알려드리면, 모류가 보이죠? 이 모류를 역행하면 안 돼요. 전부 이 모류의 방향대로 이렇게 모류가 난 방향대로, 여기는 또 이렇게 났죠? 그 모양을 그대로 잡아서 붙여주셔야 머리가 새로 자랄 때 꺾이거나 누임이 없이 정확하게 제대로 눌려진 상태로 자라고요. 그리고 피부 쪽으로 약이 내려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두피 안쪽에 발라지는 것들은 피부가 크게 상하지 않는데 이 페이스 라인 쪽은 피부가 약해서 약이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많이 상하게 됩니다. 이런 파지를 이용해서 이제 표현이 웃기지만 도배한다는 생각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겹치는 부분은 다시 위에다 약으로 이렇게 발라줘요. 깔끔하게. 이러면 다 됐네요. 요즘에 작업하기도 힘들고 남성분들을 그냥 커트만 치고 보내시기보다는 이렇게 옵션으로 정상적으로 다운펌을 기계를 이용해서 해야 될 경우도 있지만, 저도 이렇게 좀 두상이 꺼지시거나 그런 분들은 미니를 이용해서 다 다운펌을 진행하지만, 요즘 완전히 두상에 붙여야 되는 이렇게 눌러주는 시술을 해야 될 때도 있죠. 이럴 때 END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적정 시간이 돼서 이제 파지를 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중화제 보시면 100% 중화제를 가지고 1차 안정화 작업을 살짝 해줘요. 이때도 똑같이 모류 방향대로 빗질을 한번 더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너무 흥건하게 하면 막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적당히. 세척하실 때 우리가 샴푸대에 누우면 여기가 다 꺾이거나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지금 중화제를 살짝 발라놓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옆다운을 했을 때는 두피에다 약을 붙인 상태에서는 또 꺾일 수 있어요. 그래서 번거롭긴 하지만 옛날 이발소에서 샴푸하던 것처럼 좀 눕지 마시고 고개를 숙이고 나서 얘네들을 세척해내는 방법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이 부분이 많이 망가져요. 잘못하면. 다른 데는 상관이 없는데 이 부분은 충분히 안정화를 시켜놓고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때 물이 닿으면 약간 색이 좀 밝아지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거는 물이 pH를 튀게 만들기 때문인데 안정화를 한번 하면 다시 돌아오니까 SOD 이용해서 톱으로 싹 최대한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고객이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작업을 빠르게 해서 끝내야 돼요. 샴푸하고 나왔어요. 확실하게 눌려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머리를 다 말리고 나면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지금 이제 위쪽 머리 안 자른 부분, 여기 파마하고 벌써 이게 세 번째 자르는 건데, 이거 자르고 나서 한번 말려서 한번 옆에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자, 말리고 있는데요. 옆에 보시면 좀 말라가는 거 보시면 되게 자연스럽게 마르죠. 다운도 되게 잘 돼 있고, 이 부분을 만약에 다운을 안 하고 그냥 투블럭으로 짧게 잘랐으면 여기가 하얗게 보여서 그 하얗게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옆 다운 같이 해주시면, 이렇게 다 말려서 라인만 좀 트리밍 작업 진행할 겁니다.
말리고 나서 라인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펌을 전체적으로 하고 중간중간에 커트할 때마다 옆 다운만 같이 진행한 머리예요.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옆 다운된 부분 안에 보시면 되게 잘 다운이 됐죠. 깔끔하게 트리밍만 튀어나오는 것만 트리밍만 한 거예요. 쭉 보시면 깔끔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걸 투블럭으로 짧게 자르면 머릿속이 하얗게 보여서 되게 보기 흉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옆 다운해서 더 고급스럽게 라인도 잘 보시면 피부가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빨갛게 일어나는 타입의 굉장히 약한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피부에도 트러블이 없이 좀만 짧아도 되게 보기 흉하게 나오는 머리이기 때문에 다운을 꼭 해야 되는데 피부도 예민하고, 이럴 때 강한 펌제보다는 일반 건강모에 END를 믹스해서 이런 식으로 옆다운 하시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중화제 약간 도포 후에 일반 샴푸보다는 뒤에서 하는 샴푸를 하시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나온 걸 볼 수 있어요.